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clears throat> 평택으로 다마스 월렌트 요청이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배달을 가고 있습니다. 가는 김에 지금 사십일 킬로미터 정도를 고속도로를 가야 되니까 한번 제가 이제 십오 인치 지금 인치업을 진행한 거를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고속도로 이렇게 좀 장거리는 처음 가보는 것 같아요. 아, 참, 그리고 이거 카메라를, 카메라가 아니죠. 핸드폰을 핸들에다가 지금 고정을 해가지고 제가 좌우로 핸들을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카메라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핸들에 딱 그, 여기 뭐야 이거. 이거 이렇게 핸드폰 거치대 같은 걸로 집게 타입으로 이렇게 고정을 한 거라서 차량의 진동이 그대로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아마 멀미가, 영상 보면서 멀미하시는 분들은 시청을 지금부터 뒤로 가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터널이라서 시속이 지금 내비가 안 잡히는데요. 지금 한 대략 계기판은 팔십오 킬로미터를 조금 넘었네요. 물론 근데 다마스 계기판보다 속도가 한 오 킬로미터 덜 나옵니다. 지금 한 시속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될 겁니다. 아, 팔십사 킬로미터네요. 팔십사. 어? 아, 계기판에 구십 킬로미터를 가리키고 있고 내비는 지금 한 팔십오 킬로미터 정도 뜨네요. 그리고 지금 제 차는 이게 이천십칠 년형이라서 속도 제한이 걸려 있어요. 구십구 킬로미터에. 그래서 내리막에서 아무리 밟아봐야 제가 백십까지밖에 안 나가고요. 지상에서는 백 킬로미터가 안 나가더라고요, 잘. 그러니까 엔진 힘이 딸려서 안 나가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 딱 되면 뒤에서 이렇게 딱 당기는 느낌이 나요. 이게 limit 때문에 그런가 봐요, 이게. 제 다마스는 이천십칠 년식
킬로미터 앞 금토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팔백 원입니다.
어, 내비게이션이 저보다 먼저 말을 해버려서, 제 차량 스펙은 이천십칠 년식 다마스 오 인승 리빅이고요. 현재 사만 오천 킬로미터 조금 안 탔고요. 뭐 정비는 뭐 할 수 있는 대로 웬만한 거 다 해놨고요. 그리고 레이 십오 인치 휠에 일칠오오공 일호 타이어에 이십오 밀리미터 허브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현재 용인 서울 고속도로를 아랫방향으로 에어컨 이 단 틀고 가고 있습니다.
일 킬로미터 앞 금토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팔백 원입니다.
이 차가 없으면 한번 쫙쫙 밟아보겠는데, 뭐 물론 밟는다고 쫙쫙 나가진 않아요.
하이패스 차로는 일, 이, 칠 차로입니다.
근데 한번 쫙쫙 밟아보고 싶은데 차들이 앞에 있어가지고 제가 마음 놓고 못 밟네요.
육백 미터 앞 금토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팔백 원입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일, 이, 칠 차로입니다.
네, 수많은 차들이 저를 추월해서 가고 있는데요. 제가 이건 안 밟아서 그런 거예요. 안 밟아서.
잠시 후 금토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팔백 원입니다.
아참, 제 차는 하이패스도 있습니다.
구 점 육 킬로미터 앞까지 직진입니다.
아, 이제 운전에 좀 집중을 할게요. 지금 한 구십칠 킬로미터네요. 구십칠 킬로미터 시속. 근데 제가 걱정인 게, 제 동영상을 지금 제가 사십일 킬로미터를 가야 되는데 한 오십 분 걸린다 하거든요. 근데 이거 오십 분 동안 영상을 찍으면 이걸 어떻게 편집을 해야 되고 어떻게 업로드를 해야 될지 이거 지금, 어, 깜깜합니다. 깜깜해. 그러면 일단은 짧게, 최대한 짧게 한번 편집을 해볼게요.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아, 이거 와이퍼 엄청 거슬리네, 이거 와이퍼가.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좀 달려보려고 했는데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늘 생각보다 차가 좀 있네요. 내일 휴일이라서 그런가 왜 이렇게 차가 많지 오늘. 보통 이 시간에 용인서울 이렇게 내려갈 때, 제가 동탄이나 오산이나 갈 때 항상 일로 내려가는데 이렇게 차가 많지 않았거든요. 하긴 참 경기가 어렵다 어렵다 해도 도로에 보면 차는 많아요. 휴일날에도 놀러 가시는 분들도 많고.
요새 그래도 확실히 미세먼지가 없어서 좋긴 좋네요. 하늘이 맑아서.
이 킬로미터 앞 서수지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천 원입니다.
내 차는 경찰에서 오백 원입니다. 아, 근데 벌써 다 와가네요. 다는 아니지만 사십일 킬로미터였는데 이십칠 킬로미터 남았네요.
일 킬로미터 앞 서수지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천 원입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일, 이, 삼, 구 차로입니다.
저도 말이 되게 많은 편인데, 아, 항상 느끼는 건데 이 티맵은 말이 너무 많아.
육백 미터 앞 서수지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천 원입니다.
알았어.
하이패스 차로는 일, 이, 삼, 구 차로입니다.
아, 뭐, 아니, 하이패스 차로를 폐쇄를 하면 뭐 어쩌라는 거야, 이 시간에.
잠시 후 서수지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천 원입니다.
이러니 여기 서행하지. 아니, 시-, 이거 주행, 인치업한 거 주행 소감 말씀드리려 했는데, 이거 뭐 너무 서행해가지고 이거. 이게 참 웃긴 게, 다마스 타고 다니면 사람들이 되게 달려들어요, 차들이. 그냥 제가 그래서 농담식으로 막 풀발기에서 달려든다고 하는데, 어, 진짜 다마스만 보면 다들 이렇게 달려들더라고요. 뒤에도 엄청나게 따라붙고 막 신기합니다.
이번에 인치업하고 얼라이를 똑바로 봐야 되는데 얼라이가 똑바로 안 봐져가지고 지금 예, 핸들이 약간 돌아갔어요. 그 운전석 쪽으로. 그래가지고 조금 불편합니다, 운전하기가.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좀 바람이 조금 불어요. 지금 뭐, 뭐 또 태풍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 바람이 불어서 그런가? 그 인치업 하기 전보다는 덜 흔들리는데요. 그래도 조금 흔들립니다, 차가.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과연 다마스는 시속 백 킬로미터 카메라에 찍힐 것인가 안 찍힐 것인가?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끝까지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오! 오! 백사 킬로미터, 백오 킬로미터,
삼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백오 킬로미터, 백사 킬로미터. 예. 다마스는 백 킬로미터 카메라에 찍힐 수가 없습니다. 아, 속도 제한 걸린 버전은요. 아무리 밟아도 백십을 안 넘어갑니다, 평지에서. 이게 다마스가 엔진 힘이 딸린다 이런 거는 오르막 올라갈 때는 좀 느껴지긴 하는데 평지에서는 그래도 밟으면 가속은 잘 되거든요. 하긴 안전장치 때문에 limit 걸었겠죠. 그래서 좀 답답해요, limit 때문에 솔직히. 아니, 속도 제한 때문에 사고가 더 날 것 같아. 카니발 십일 인승도 백십 킬로미터밖에 안 나가가지고 추월이 안 돼가지고 막 좀 되게 위험한 순간들이 있거든요.
일 킬로미터 앞 터널입니다.
하, 뭐 법 만드신 사람들이 저보다 똑똑하니까 뭐 알아서들 잘 만드셨겠죠. 뭐.
육백 미터 앞 영덕 일 터널 진입입니다. 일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게 티맵에 어, 최고속도 몇, 평균 속도 몇 이런 게 나오면 좋을 텐데 그런 기능이 있을 것 법도 한데 제가 못 찾는 건지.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우, 이육삼, 이육삼.
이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 터널입니다. 오백 미터 앞 터널입니다.
지금 혹시 몰라서요, 동영상을 좀 끊어서 찍고 있어요. 이거 괜히 막 삼십 분짜리 동영상 찍었다가 용량이 너무 커서 업로드가 안 될까봐 혹시 몰라서 지금 뭐 오 분에서 육 분, 뭐 방금은 칠 분 찍었는데 동영상을 좀 나눠서 찍고 있습니다. 어차피 제가 지금 말하는 것도 이따 편집할 때 그 막 이 배속, 사 배속, 막 사십오 배속 막
일 킬로미터 앞 터널입니다.
이렇게 들릴지도 몰라요. 근데 제가 쓰는 지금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이 제가 아직 전문적인 그런 걸 안 써서 그냥 곰믹스 무료 버전을 쓰고 있는데, 어, 확실히 뭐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공짜라서 그런지 좀 기능을 제가 몰라서 그런 건지 잘 그 기능이 좀 별로 없어요.
오백 미터 앞 기암 터널 진입입니다.
그냥 자막 추가하는 정도, 영상 넘어갈 때 뭐 이렇게 효과 주는 정도? 예.
삼 점 칠 킬로미터 앞 동부대로 일 지하차도까지 직진입니다.
어, 제대로 밟아보지도 못했는데 길이 밀리는 건가? 이제 십오 킬로미터 남았네요, 목적지까지.
근데 확실히 제가 이제 운전하면서 이렇게 딴짓거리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어, 주행성은 좀 편안해진 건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다마스에 적응을 한 걸 수도 있는데 확실히 예, 그냥 휠타이어 허브 낀 거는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막 피부로 막 엄청 와닿진 않는데 체감이 좀 되긴 되네요. 이게 휠이랑 타이어가 무거워, 아무래도 허브도 무게가 있으니까 허브랑 휠도 제가 정확하게 무게를 재보진 않았는데 아마 이게 레이게 더 무거울 거예요. 그래서 휠 타이어 무게가 좀 늘어나서 그런지 어, 핸들도 조금 묵직해졌어요. 그래서 그리고 차도 약간 묵직하다, 약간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네, 건방지지만 한 손으로 운전할 수 있습니다. 뭐 물론 더 저보다 다마스에 특화되신 분들은, 더 이렇게 적응 많이 하신 분들은 아무것도 안 된 다마스로도 한 손으로 잘 운전하실 거고요. 근데 이제 고속도로 타보시면 진짜 다마스 한 손으로 운전을 못 하는 게 아니라 양손을 이렇게 잡게 돼요, 핸들을. 무서워서. 근데 지금 제 차는 그 정도는 아닙니다. 이제 이게 지금 달리고 있어서 노면음 때문에 이게 오디오가 들어갈라나 모르겠습니다. 이게 만약에 제가 편집할 때 들어보고요, 목소리 안 들리면 그냥
일 킬로미터 앞 동부대로 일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배경음악으로 깔아버릴게요. 브금 갖다가. 오늘은 평택에 월렌트 하나 배달해드리고
오백 미터 앞 동부대로 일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저희 회사로 두 분이 방문을 하셔서 한 분은 하루,
삼백 미터 앞 동부대로 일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일, 이, 삼 차로를 이용하세요.
그리고 기존에 이용하셨던 고객님이 또 이틀 쓰신다 해서 방문하신다 하네요.
잠시 후 동부대로 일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아, 내비 이거 진짜 말 너무 많아. 아, 이거 어떻게.
오백 미터 앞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알았어!
삼백 미터 앞 동부대로 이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아우, 시끄러워. 이거 혹시 티맵 이거 말 좀 줄이는 <laughs> 방법 없나, 이거? 내가 말을 해야 되는데 얘가 자꾸,
잠시 후 동부대로 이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제가 말할 때 누가 제 말 끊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네, 되게 싫어하는 행동을 하고 있어요, 티맵이.
하긴 말하는데 중간에 말 끊는 거 좋아할 사람 단 한 명도 없죠. 그거 좋아하면 약간 네, 그런 기질이 있으신 분이고, 어, 먼태, 아, 먼태 같은. 네, 그 영상을 찍다가 카메라가 뜨거워졌다고 이게 에스텐은 자동으로 막 그런 걸 꺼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이 꺼져서 촬영을 다시 안 했고요. 어, 아무튼 지금 평택에 배달을 왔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 무슨, 네, 나는 자연인이다 찍는 줄 알았어요. 저, 어, 여기 왔는데 <laughs> 비닐하우스밖에 없어요. 여긴데, 어, 네, 이거 제가 픽업 왔으니까 망정이지, 이거 혼자 왔으면 나가지도 못하겠네요, 여기서. 네.